마이허브는 세상에 있는 모든 영양제를 확인해 볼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영양제 정보 플랫폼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K허브 대표 이지원입니다. 제가 약튜브라는 유튜브 채널과 블로그를 이제 운영하고 있는데 거기에 정말 많은 분들이 하루에 한 수십 개 정도 질문을 올려주세요. 근데 그 질문 내용을 보면은 그 지인의 추천으로 산 영양제나 아니면 광고판을 보고 산 영양제를 저에게 이제 물어보시면서 이 영양제가 정말 좋은 영양제인지 정말 효과가 있는지 이거를 계속해서 이제 물어보시는 거예요. 저는 이런 질문들을 계속 받으면서 아, 소비자들이 자기가 어디선가 보거나 접한 영양제가 정말 신뢰를 할 수 있는 영양제인지 알아볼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 그러한 생각으로 제가 마이허브라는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. 일단 뭐 네이버 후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떤 회사라든지 이런 abusing 리뷰들을 쉽게 쓸 수 있고, 블로그 리뷰 같은 것들도 보면은 이제 돈을 주고 하는 후기들이 이제 많이 나오잖아요. 근데 저희 어플리케이션은 실제 산 소비자들이 자기가 산 영양제 사진을 올려서 인증된 후기만 저희 어플리케이션 안에서 공개가 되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정말 직접 산 리뷰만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저희 어플리케이션 자체 내에서 이런 abusing 리뷰들을 좀 철저하게 검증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믿고 볼 수 있는 그런 리뷰들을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. 두 번째 특장점은 이제 거의 모든 영양제를 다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게 특장점인데, 특정 어떤 무슨 해외 제품은 해외 제품 사이트 그 안에 있는 사이트 안에 있는 영양제만 볼 수 있고, 어떤 영양제 쇼핑몰에 가면 그 영양제 쇼핑몰 안에 있는 영양제들만 볼 수가 있잖아요. 그런데 저희 어플리케이션에서는 국내 모든 영양제, 인터넷으로 살 수 있는 영양제, 약국에서 살 수 있는 영양제, 그리고 해외에서 직구할 수 있는 영양제까지 모든 영양제 정보를 그냥 이 어플리케이션 안에 들어오면 그냥 한 번에 다 그냥 확인이 가능해서 굳이 뭐 다른 데 가지 않아도 쉽게 이제 비교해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죠. 그리고 처음 이제 영양제를 고르시는 소비자분들이나 영양제 고르는데 좀 어려움을 겪는 분들은 저희가 이제 전문가들이 개발한 문진 서비스를 또 제공하기 때문에 자기가 불편한 증상들을 이제 문진을 통해서 체크를 하면은 목표 섭취량을 저희 어플리케이션 안에서 제공을 해줘요. 그래서 자기가 선택한 영양제들이 그 목표 섭취량에 어느 정도 도달했는지를 굉장히 실시간으로 그래프라는 방식으로 즉각적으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영양제를 선택하는데 훨씬 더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. 저는 이제 약사이기도 하고 그리고 영양학도 전공해서 영양사 면허도 가지고 있어요. 다른 팀원분은 이제 교육 서비스를 런칭해 보신 적이 있고 1만 명 정도의 유료 회원을 유치한 경험도 있고, 지금 유튜브 구독자도 22만 명 정도를 보유하고 있을 정도로 유튜브 마케팅에서도 특화되어 있는 분이 지금 팀원으로 참가하고 계십니다. 지금 안드로이드랑 iOS 두 가지 버전 모두 나와 있는 상황이고, 그리고 올해 말에는 이걸 이제 번역해서 해외용 어플리케이션도 출시할 예정입니다. 미국에서도 지금 아이허브나 아마존에서 그 팔고 있는 영양제들 데이터가 지금 저희 어플리케이션 안에 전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당연히 거기는 서비스를 할 예정이고, 특히 이제 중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영양제에 굉장히 관심 많고, 일단 여행이 들어오면은 약국에서 영양제를 이제 많이 사가는 여행객들도 굉장히 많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중국용 어플리케이션도 출시할 계획이 있어요.